안녕하세요. 윤우리 목사입니다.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이번 주 암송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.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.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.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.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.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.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. 아멘. 날마다 암송과 또 통독을 우리가 생활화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이 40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그러므로 예언서에서 말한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. 이렇게 말하였습니다. 보아라, 너희 비웃는 자들아, 놀라고 망하여라. 내가 너희 시대에 한 가지 일을 할 터인데 그 일을 누가 너희에게 말하여 줄지라도 너희는 도무지 믿지 않을 것이다. 그들이 회당에서 나올 때 사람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이런 말씀을 해달라고 청하였다. 회중이 흩어진 뒤에도 유대 사람들과 경건한 개종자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많이 따랐다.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에게 말을 걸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하였다. 아멘. 지금 사도 바울은 유대인 회당에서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복음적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. 설교의 도입은요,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기에 인도하셨고 책임지신다는 말입니다. 이 백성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고 말합니다. 또한 설교의 본론은 바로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이었습니다. 유대인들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고발하였고 그 고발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. 그리고 그분의 시신이 동굴에 안치되었으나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살리셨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설교의 결론은요, 그 예수님은 썩지 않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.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인간은 죄인이고 그 죄인의 값은 죽음이지요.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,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삶을 살게 된 것이다 라고 바울은 강력한 복음을 전했습니다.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영원한 삶, 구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. 이제 바울이 이 설교를 마무리하려는데요. 이 40절, 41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예언서에서 말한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. 이렇게 말하였습니다. 보아라, 너희 비웃는 자들아, 놀라고 망하여라. 내가 너희 시대에 한 가지 일을 할 터인데 그 일을 누가 너희에게 말하여 줄지라도 너희는 도무지 믿지 않을 것이다. 아멘.
지금 하박국 1장 5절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. 당신들이 멸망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이야기입니다. 왜 하박국의 이야기였을까요? 하박국 선지자는요, 당시에 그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망하기 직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. 그는 이스라엘에게 외쳤습니다. 여호와께 돌아가라, 회개해라. 그러나 이 백성들은 그 선지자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. 결국 바벨론에게 침략당하고 멸망한 것입니다. 지금 사도 바울이 하박국의 심정으로 이야기합니다. 당신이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, 발걸음을 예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 또한 그 백성들처럼 망하게 될 것이다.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. 결국 우리가 썩지 않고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요, 그 복음적 설교를 들은 그 유대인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 42절을 보면 그들이 회당에서 나올 때 사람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이런 말씀을 해달라고 요청하였다. 이 바울에게 다음 주에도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. 지금 이들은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생명력 있는 그 복음 안에 사로잡힌 것입니다. 43절에 회중이 흩어진 뒤에도 유대 사람들과 경건한 개종자들이, 즉 개종을 한 거죠. 바울과 바나바를 많이 따랐다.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에게 말을 걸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하였다. 아멘. 지금 바울의 설교를 듣고요, 이제 개종을 하고 또 따르는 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. 이 그들을 향해서 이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여러분, 이 하나님의 은혜, 이 은혜는 무엇입니까? 바로 바울을 통해서 듣게 된 복음의 은혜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, 역사의 은혜입니다. 이것을 날마다 붙잡고 살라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은혜요. 은혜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. 유대인들은 그 복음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. 거부했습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이 복음을 주셨습니다. 선물로 주셨습니다. 이게 은혜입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정말 영원한 생명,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입니다.
우리가 회개하고 삶을 돌이킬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임했기 때문에 그 은혜 안에서 우리도 회개할 수 있는 것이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이 순서를 기억하십시오. 먼저 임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나는 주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너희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으라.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으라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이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공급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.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요청하지 않았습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은혜입니다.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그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을 돌이키는 그 회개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 여러분, 오늘 말씀 암송 구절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. 이제는 살고 있는 것이 내가 아닙니다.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. 주님이 내 안에 찾아오셨기에 내가 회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주님께 돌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. 은혜 안에 늘 머무르십시오. 감사합니다.